변호사님, 의사 vs 변호사.
의사 vs 변호사? <laughs> 뭐예요 그게? 편 나누기 하자는 거야 뭐야? 뭐 또 돈 얘기하는 건가? 돈은 글쎄 참 어려운 문제인데 이게 돈이 하방이 있고 상방이 있거든요. 하방 상방. 근데 내 생각에는 변호사에서 제일 못 버는 거랑 의사에서 제일 못 버는 거랑을 하방을 놓고 봤을 때는 의사분들이 나은 것 같아. 돈적인 측면에서는. 근데 상방 있잖아요. 상방. 상방은 아마 변호사가 나을걸요. 왜냐면 우리 뉴스에서도 많이 나지만 진짜 뭐 대기업 오너들 그런 사건 같은 <laughs> 경우에는 착수금뿐만 아니라 성공보수가 한 얼마대일 것 같아요. 몇십억대도 아니에요. 몇 백억대가 가거든요, 실제로. 그 다음에 우리 저기 SK의 최 회장님이랑 <laughs> 뭐 이렇게 이혼하셨잖아요. 그때도 이제 재산 분할해서 성공보수 하면 그 액수가 1%만 받아도 장난 아닌 금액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하방은 의사분들이 낫고 상방은 변호사들은 거의 제한이 없다. 그래서 상방은 변호사가 낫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이거는 진짜 왜 자꾸 이런 걸 왜 물어보는 거야? <laughs>